에이그, 에이그, 야. 아유, 걔도 홍서로는 이 배수 최고지. 에이그. 음. 에이구. 음, 가위 잘 배구나. <laughs> 그래도 일한 뒤끝에 먹는 음식이 진짜 꿀맛이란데.
아버지!
저게 또 누구야, 저게? 아버지 없어!
아버지! 없다고 말하는 사람 띠기요! <laughs> 야, 아버지!
어제 또 왔냐?
내 아버지 보기 싶어 반년 만에 찾아왔는데 어째 또 왔냐 하면 어찜까?
야, 야, 야.
<laughs>
이번에도 또 혼자 왔냐?
야, 내 뭐 혼자 오자고 뭐 달고 댕기겠습니까?
야, 그래, 이번에는 또 퇴짜마자 왔냐?
퇴짜 맞았대? 아, 내 무슨 물건입니까? 퇴짜 맞게.
야, 이놈아. 그럼 어째 시집가지 못하고 밤낮 이렇게 혼자 다니냐? 어?
막가잼 갈라지는 게지 무슨.
그래, 이번에 또 무슨 문제를 퇴짜마자냐?
내 퇴짜 맞은 게라 내 퇴짜 줬습니다, 예.
이라니?
아야, 홍서로 했구나.
야야, 이건 다치지 마라.
어제.
손님한테 접대하자고 만들어 놓은 게다.
야, 아버지, 내 좋아하는 홍소로 내 좀 한 두 점만 먹고 겐다음에 손님 접대를 하셔, 예. <laughs> 아, 맛있겠다, 야.
이, 이게, 이게, 이게.
이야, 역시 우리 아버지가 홍소로 정말 맛있습니다.
응?
야, 아이, 술도 있구나, 이게.
에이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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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정말 짱짱.
아이고, 동네 부끄러워서 어디 얼굴을 들고 댕기겠냐, 이거.
아니, 내 시집 못 간 게 무슨 그렇게 창피한 일입니까?
야, 이놈아. 일 년 같이 살던 남자는 그 마음이 맞아야 갈라지고, 그 일 년 같이 살던 남자는 또 무슨 술주부나 봐 갈라졌다 하고. 야, 밤낮 갈라졌다 헤어졌다 하면서 그래, 어? 아, 그러면서 이 애비한테는 얼굴 한 번도 안 보이냐.
아, 아버지, 아, 내 뭐 시집 가기 싫어서 아이감까? 아이, 나를 좋다는 남자는 다 그저 그 자식 새끼 딸리 호래비들이고, 내 좋아하는 남자는 다 유부남인 거 어찌겠습니까?
에이그, 에이그, 이놈아! 남자친구 없다면 없다 깨지, 어? 만났다 갈라졌다 만났다 갈라졌다 하면 이 애비한테는 어? 어째 얼굴을 한 번도 아이 보면서 이렇게 거짓말 하냐, 어?
야, 내 우리 아버지 속이 타할까봐 그랬지.
이놈아, 아버지는 네 남자한테 채웠다는 게 그게 더 가슴 아프다, 이놈아.
<laughs> 아버지, 우리 일하는 게 어떻습니까?
어?
내 어전이에 영 시집 아이가고 심청이처럼 예, 아버지를 그저 평생 거의 거의 모시면서 우리 그렇게 사는 게 어떻습니까, 아버지?
무슨 길 아니야? 이거 이거 듣기 싫다, 듣기 싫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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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버지.
에이그 이거 듣기 싫다.
<laughs>
바라볼 거 바라봐야 되지. 에이그, 레 건배.
까베.
이 집에 무슨 냄새 이리 좋은 냄새 나.
<laughs>
삼촌! 야, 춥다. 어, 덥다. 아, 춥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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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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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우리 임도사에 또 먹을 법은 있네.
아, 야, 아야, 향라에 왔는가?
<laughs> 오나, 오나, 오나.
엄마, <laughs> 오빠, 아직도 개도 바지를 입고 댕겨.
아. 어째?
<laughs>
야, 기도 바지 어째? 이게 대단히 뜨뜻하다. 어? 야, 너도 좀 시간이 되면 아버지를 기도 바지라면 이렇게 척척 떠줘라. 야, 어이야, 예.
날려오나.
딸이 왔다고 또 홍솔로 재겠구나, 삼촌.
어, 야, 이게 내 만든 게인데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라.
야, 음, 맛 되는가?
어, 어, 날 먹어라.
네. 그냥 하나 먹어보지.
<laughs>
야, 그도 먹고 뭘 쭉쭉 내려가는 게 대단히 맛있습니다. 야,
야, 걔도 홍소로 너. 야, 이게도 빼수 최고래라. 자, 한 잔 먹자.
에, 에, 삼촌, 예.
어?
지금 이 시간에 우리 술을 못한다. 예.
야, <laughs> 야, 이놈아, 아이 먹겠어 말아라.
<laughs> 절대 못한다. 예. 아, 삼촌이 또 나왔다 권하겠다면서 내 또 받아야 되지. 어, 예. 자, 그 삼촌 하나 줘.
어, 맞다.
근데 나가서 말할 얘기 없습니까? 정도 들어가. 예?
야, 이놈아, 무슨 신바람 하는 주제? 날래 빨리 마셔라.
아, 자, 먹어볼까? 아, 그래도 역시 홍솔로에는 배주 최고입니다. 예.
그렇지.
아야,
어.
야,
어떻게 우리 집에서 고기 한 거 저렇게 고도 귀신같이 알고 찾아왔는가?
<laughs> 어.
야, 그나저나 너는 어제 내려와?
아이, 오빠, 어째 자꾸 이렇게 나를 궁금해하여?
어?
오빠, 내 말했지, 울둘이는 아이 된다고. 내한테 좀 신경 끄여냐? <laughs>
아, 내 뭐, 야, 너네 아버지 볼라 왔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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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때가 여기 오라.
어째?
오라, 때가.
어째?
야, 너 여자라는 게 무슨 돼지 기름이다, 이러면.
어머머머! <laughs> 어째 막 만지면 이리 별나냐?
아,
<laughs> 두 분이 천천히 마이셔예.
날래 마이다.
<laughs> 내 들어가 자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자.
예, 삼촌. 예.
어.
아, 좋다. 아, 정말 삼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무슨 소식?
에라 어서시고 좋구나 좋네.
야, 또 재려?
빈고노 보조금이 또 내려왔어요. 빈고노 보조금이 또 내려왔답니다.
또 내려왔다고?
예, 이번에도 별로 삼촌을 비슷하게 결정된 것 같습니다.
어. 야, 나, 나, 나는 이번에 그만둬라, 그만둬라.
예, 좀 해설이 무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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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그만둬라.
저 그래고 저 우리 여름에 그 돼지 새끼 돼지 두 마리 준 건 어떻게 잘 키우고 있지?
어, 어, 잘 있다.
예. 야, 그 돼지도 잘 키워야 된다, 삼촌. 예, 그게 어떤 돼지인가?
어.
예. 그 한 마리 초라이고 한 마리 이름 뭐
야, 이놈아, 네 이름 써주고도 네 모르게 되면 어떡하냐?
초라이는 생각나는데.
어, 하나는 눈이 초롱초롱하다고 초롱이라 하고, 하나는 궁디 둥글둥글하게 생겼다고 둥글이라고 썼대야.
예. 옳습니다. 예, 예.
잘 자란다.
예.
맛있냐?
예, 맛이 기가 막힌다, 그래서. 예.
원래 잘 자란 돼지들은 맛있내라.
예. 그 잘 자란 돼지 원래 맛이 됐습니다.
<laughs> 그렇지.
예, 음, 예.
어, 맛있으면 많이 먹어라.
예, 알았습니다. 예. 아하.
어째?
에헤.
야, 어째서 이러?
잠깐만, 잠깐만. 말이 좀 이상하다.
어째?
삼촌 혹시 초라이로 이게 초라이제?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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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나도 좀 힘이 딸려서 그냥 귀체해서 이렇게 잡아서 홍소를 만들었다.
뭉뚱이라.
아, 이놈아 새끼 이게.
삼촌! 이 초라이를 잡아서 지금 홍솔로를 했단 말이.
어! 이놈아 이게.
야, 초롱아. 니 이렇게 어찌 뭐 이렇게 상세나니, 야. 그래, 그래, 아까 돼지고래, 야, 없지.
아, 다다다다, 이거나 먹어라.
야, 초롱아. 된장째 이 돼지고기 이리 맛있습니까?
어?
아, 까관해. 야, 이러면 아야 되는데. 삼촌이 잡아도 초롱이가 말하고 잡아야 되지. 아이, 삼촌을 이렇게 내려가다 훔솔로를 하면 어찌가 이거.
복잡해서 자겠니 이거 원래.
야, 너 어째니?
오빠 실컷 먹고는 딴소리 하세요.
야, 너는 자겠다던 나 또 어째 이렇게 나오냐? 어?
야, 원래 시내 여자들이는 잘 때 화사 그리 두껍게 하고 자니?
오빠, 내 오늘이 어떻어?
뭐 어째?
어.
머리랑 아이가 없어? 섹시하지 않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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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감자떡이 같으라다.
남자들이란 건 배신자들이란데.
무슨게 배신자라. 야, 나는 너네 아버지를 위해서 저 촌에 올라가서 손이야 발이야 빌어서 보조금도 타게 했지. 또 너네 아버지 돼지를 길고 계시대서 돼지 두 마리도 갖다 줬다. 근데 너네 아버지 봐라. 어? 그 돼지를 한 마리 잡아서 이렇게 홍솔로를 했다. 어? 이게 너네 아버지 배신자지 내 배신자야. 어?
<laughs> 아이 초롱아 초롱아 오빠 제일 많이 먹음.
내 언제 많이 먹어? 너네 아버지 많이 먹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이 초로. 근데 삼촌, 초로에는 글쎄 이렇게 홍솔로 지금 됐다 하고, 걔 둥구리는 어쨌습니까?
응? 야, 이놈아, 그 초로에 한 마리를 잡게 되면 그 둥글이 외로워서 어찌냐.
그래.
그래서 내 둘 다 잡아버렸다.
야, 죽는 거만 외로운 게 낫지. 걔 둥구리는, 어, 어, 둥구라, 둥구리는 어쨌어?
어제
야, <laughs> 동굴이 너는 여기 있구나. 너는 시자지 장국이 푹 뛰는 애구나 지금. 야, 동굴아 왔다가. 야, 삼촌, 그 누이 초롱초롱한 나로, 예? 엉치 둥글둥글한 두 마리는 몽땅 각각 이래버리면 어찌인가?
저런 저런 저런.
자관에 어찌게? 너 둘이 하늘나라에 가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깜빡.
아이, 불쌍하단 사람이 제일 많이 먹는구나 무슨.
자관에 내가 어서 내 삼촌 무슨 보조금이면 난 어서 상관해야겠습니다. 예.
그 보조금이 무슨 오빠 해준 게요? 야, 그게 나라 정책이 좋아서 그렇게 보조금이 내려온 게지.
그래.
<laughs> 그건 그렇구냐. 울들 일은 어찌요?
무슨 거?
오빠 날 책임지요?
야, 어째라니?
어째란다? 이거 봐라 이거 봐. 좋다 좋다 할 때는 어찌고 이렇게 그 관건적 시각에 내빼는 거.
근데 야, 너는 이미 다 이, 우리 같이 일하면서 다 마음에 이래 있는 분이 다 있다.
마음에
아즈바이
아야,
어, 야,
계십니까?
어, 보내주이면 하구만.
아이, 부르심이. 야, 이거 큰일 났어.
어제
야, 이거 내 말해야 되는가 말하지 말아야 되는가?
무슨 일입니까?
먼저 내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말해라 말해라.
안 쏴, 안 쏴. 자, 먼저야. 이거 홍솔로를 먼저 한 잔 잡사오. 맛이 어떻소?
음, 맛있다.
맛이지.
예.
이 맛있는 게 문제란 말이야 이게.
어제
야, 우리 둘이 손을 꼭 쥐고 이렇게 올리뛰고 내리뛰고 올리뛰고 내리뛰고 무슨 상관 있어?
에이.
밑빠지 항아리에서 무릎 붓긴데.
어제 아즈바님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이 우두나 삼촌 것이. 야, 우리 촌에서 준 돼지를 두 마리 잡아서 한 마리는 이렇게 홍솔로를 하고 한 마리는 지금 가면 안에 에이, 둥그리는 이 안에 지금 시다지 작물이 돼 있다는데. 야, 야, 넌 좀 그만 먹어라.
아,
야, 초라해 불쌍하지도 않니? 어?
오빠 제일 많이 먹었어.
아, 임서사들 같이 먹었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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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래서 초라해 맞는가 확인하느라고 몇 점밖에 안 먹어.
이래 많이 먹었습니다.
야, 아, 아즈바이, 아 이게 어떤 돼지라고 이거 이렇게 막 잡아서 홍소로라 하면 어찌입니까?
야? 이거 뭐 보내주면 그런 게 아니라.
야,
장관해! 내 생각해봤는데 이번에 우리 삼소대에서는 어? 우리 민중들의 민심을 다 생각해서 우리 이지부 보조금 주지 말게.
아즈바이, 이게 사실이라면 올라가서 회보를 하고 확답이 내려오기를 기다려서 이 보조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렇지.
야, 보내주임에 그렇게 하하오. <laughs>
맞지, 맞지. 어서는 이렇게 나간다는데 그렇게 하라제. 이래 옛날부터 가난 구제는 나라에서도 해결을 못한댔단데. 어.
아는 소린 지 혼자 다 한다고.
야, 야, 너는 나를 좀 어려봐 해라. 나도 그래 이 촌에 어? 조그만 음, 그, 이 정도인데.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아즈바이, 내 지금 내려오면 볼라까나 광수 아바이 말하는 게 그 집에서 버리는 비닐하우스로 수리를 한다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야, 야, 이거 보내주임에 내 그 비닐하우스 안에다야 한, 한 메다 높이쯤 되게서 빙 둘러서 담아 싸놨어.
그래갖고 그 배치가 안에다가야 뜨끈뜨끈하게 군부를 떼고 오는 길이라.
예?
아니 어째 아버지 그 거기다가 뭐 겨울 채소 농사를 하자고 그랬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보내좀 여기로 내서 우리 집에 그 둥구리하고 초로를 데리고 향 목축자에 데리고 가서야 쌍부침을 시키고 왔어.
예.
<laughs> 이제 가들이야 석 달이 되면 새끼를 낳는다.
어머, 아이, 그럼 이 홍소로는?
<laughs> 야, 이 홍소로는 내 도토고기 한 두근 떠다 만든 게라.
이야, <laughs> 그런 것도 놀랐지.
<laughs> 야,
아이, 그러면 그 집은 초롱이하고 둥그리 두 마리 다 살아있단 말입니까?
야, 가들이야. 지금 그 뜨끈뜨끈한 그 비닐하우스 안에서야 그 태교 음악 들으면서 잘 있다.
야, 아버지 자네 와면 뭐 대보다도 팔째 더 좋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이, 스톱, 스톱, 스톱.
야, 또 어째 이래?
무슨 호구망 소리를 하는가? 아이, 그럼 삼촌이 지금까지 내가 장난쳤단 말이.
<laughs> 미안하다.
그럼 이 초로하고 이 둥글이 아니란 말일까 이게?
야, 이놈아, 니말 따라 그렇게 초롱초롱하고 어 둥글둥글하게 귀엽게 생긴 거 그거 아까 봐서 어떻게 잡냐? 어? <laughs>
야, 난 또 그런 거 모르고 삼촌이 또 오해를 했지. 야, 미안해. 삼촌.
아이고, 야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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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즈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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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즈바 정말 잘했습니다. 아이, 이번에 그 벽돌이랑 땔감이랑 사느라고 수탄도 없었겠구나.
아이고, 아이고, 좀 미안해서.
아즈바이, 자, 이 보, 이 보조금을 받으시오.
이 뭐요? 아야, 이건 아니죠. 이건 절대 아니죠.
야, 받으셔, 받으셔.
야, 아즈바이. 아이, 아즈바이 어떻게 혼자서 이렇게 힘든 일을 다 했습니까? 우리하고 얘기라도 하면 도와라도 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아유, 아유, 이거 뭐 분해주임에 나도 염치 있는 사람이지 언제까지 나라와 정부에 손을 내밀겠어. 그리고야 정부 덕분에 이제 난 아무런 근심 걱정도 없다. <laughs> 이거 뭐 분해주임에 이 보조금은 야 이번에 저 앞집 박아면을 갖다 드리라. 이번에 그 박아면의 영감이야 또 병원 노름했다. 그러니까 이 보조금은 꼭 그 박아면에 드리라. 야,
야, 우리 아빠 정말 멋있습니다.
에이,
아즈바이, 그래 제디 이번에 박하면의 생활이 곤란해서 그 집을 이 보조금을 드릴까 고려를 했댔습니다.
야, 그렇지.
그런데 아즈바이도 또 이 돼지 농사를 하면 자금이 딱 필요할 것 같아서 이번에까지는 아즈바이를 드리자고 결정했는데, 아, 이렇게 또 자각적으로 나서서 양보를 할까나.
아유, 아유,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 어전에 시내를 아이 데려가겠습니다.
응?
여기서 이제까 아버지 같이 돼지를 키우면서 예, 그렇게 살겠습니다. 아버지, 그러면 우리 부자 되기셔.
양난아, 네 그 생각 잘했다. 양난아, 이제 우리요 저 돼지 두 마리를 가지고 열 마리, 스무 마리를 불고 가지고 우리 큰 양돈농으로 만들자.
예. 그래, 이셔, 아버지.
어.
예. 그래, 오늘은 우리 삼촌 돼지 아빠 된다 말이.
돼지 아빠?
예.
돼지 아빠 최고!
제가.
<laughs>